네, 기차나 전철 선로 주변을 일컫는 철도 연변은 소음과 외진 분위기를 떠올리기 쉬운데요. 성북구가 이 공간을 치유와 휴식의 장소로 바꿨습니다. 인근 주민들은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보도에 최다혜 기자입니다.
성북구 석관동의 1호선 열차가 지나가는 석계역 인근입니다. 철도 소음과 외진 분위기로 그동안 주민들의 발길이 닿지 않았던 공간이었습니다. 성북구는 이곳 3,000제곱미터 부지를 정비해 산책로와 운동기구 등을 갖춰 석계치유정원이라는 이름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황토에 거기에 발을 담가보니까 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아요. 예, 지압도 잘 되고.
양쪽에 꽃이 있어서 너무 좋고 이게 조경시설도 너무 좋고 그다음에 이거 길을 걷는데 그 모래가 좀 섞여서 걷는데 지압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동생도 많이 오고 우리 어머니도 모시고 오고.
석계치유정원은 성북구의 정원스타필드 사업의 첫 사례입니다. 정원스타필드는 산책로를 포함해 문화시설과 체육 인프라 등 복합 기능을 갖춘 도심 속 정원을 의미합니다. 이번 조성에는 약 10억 원의 예산이 투입됐으며 지난해 1월부터 약 1년 6개월간 공사가 진행됐습니다. 230m 길이의 황토길과 소나무로 둘러싸인 치유쉼터, 방문객을 맞이하는 웰컴 광장이 대표적인 공간입니다. 앞으로는 야외 도서관과 공연장, 작은 영화관 등 문화시설과 주민 참여형 프리마켓 공간으로도 활용될 계획입니다.
전에는 사람들이 이용할 수 없는 막힌 공간이었습니다. 정원에 단지 이제 걷기만 하는 기능만 있으면은 사람들이 걷고 여기서 더 이상 놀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다양한 기능을 넣습니다.
성북구는 이번 정원스타필드 사업에 북한산과 오동공원 일대까지 확대해 도심 속 복합정원을 늘려나간다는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최다혜입니다.